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4장 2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풀려나는 길로 동료들에게로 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낱낱이 일렀다. 동료들은 이 말을 듣고서 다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아뢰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인 우리의 조상 다윗의 입을 빌어서 성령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민족이 날뛰며 뭇 백성이 헛된 일을 꾀하였는가? 세상 임금들이 들고 일어나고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주님과 그의 메시아에게 대적하였다. 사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한패가 되어 이성에 모여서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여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미리 정하여 두신 일들을 모두 행하였습니다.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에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어제 말씀에 이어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지 말라라고 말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경고를 들은 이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의 동료들에게로 곧장 찾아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과 함께 나누었던 이야기를 공유하기 시작하는데요. 아마 한편으론 사도들이 곧 풀려날 수 있어서 안도와 감사함이 있었을 테지만, 한편으론 앞으로 복음 전하는 사역이 그만큼 어려워질 것을 예상했기에 걱정도 염려도 컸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감사와 걱정이 공존하는 혼란한 상황 가운데 사도들과 그 동료들이 결국 하기로 결정한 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참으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만유의 주재이심을 선포하며, 비록 지금 당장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으나 이 모든 것은 실수가 아닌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지는 일임을 그 증거로 이 모든 일이 이미 성경에서 예언되어졌음을 서로 선포하며 그들의 믿음을 서로 세워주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공동체의 기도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베드로와 요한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앞에서 했던 말처럼 그들 또한 주님의 종들로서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간절히 기도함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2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며 그 위대하심에 반응하여 앞으로 삶의 결단까지 내려 보여준 이 교회 공동체의 기도는 말씀을 읽어 내려가는 저희들의 마음도 뜨겁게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에도 감동을 드렸던 것처럼 보이는 것이, 기도를 그치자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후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더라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높은뜻 푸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공동체가 있습니까? 어쩌면 세상의 유행과 풍습을 즐기며 그것에 관련하여 함께 논의할 동료와 공동체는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생의 문제를 눈앞에 두고 세상의 방법으로 그것을 어떻게 타개해야 할 것이며 세상의 방식으로 어떻게 그 문제들을 해결해야 할지 열심히 조언해주고 걱정해줄 사람들은 절대 우리 곁에 부족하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인생에 찾아온 풍랑 앞에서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자라고 말해줄 그 사람, 아무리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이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우리가 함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자, 하나님을 끝까지 믿어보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만을 따르자고 조언해줄 공동체가 있으십니까? 더 나아가 나는 누군가에게 그런 공동체이자 동료가 되어주고 있습니까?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능력은 교회가 함께 모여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기 시작할 때 주어지는 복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Jesus도 먼저 제자 공동체를 만드셨던 것이며 사도들의 행전 또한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발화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2024년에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그런 공동체에 속하고 또 누군가에게 그런 동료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청년부 공동체에서 더욱 모이시기에 힘써주시고 초장 공동체에서 더욱 모여주시기를, 차세대 공동체에서 교회 여러 공동체 속에서 더욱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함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실 수 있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할 때 비로소 다시 한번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흥왕케 되는 일에 앞장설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1월 16일 오늘의 하시조는 직장 동료 및 학교 친구들에게 먼저 인사하기입니다. 활짝 핀 미소로 먼저 다가가서 반갑게 인사하면 어떨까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